오늘은 파주 장릉을 찾아갑니다. 장릉은 김포 장릉과 파주 장릉이 있습니다. 김포 장릉이 추존 원종능이고 원종의 아들인 인조의 능이 파주 장릉입니다. 매표소로 입장하면 걷기 좋은 모래 흙길이 나옵니다. 양쪽 길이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갑니다. 왼쪽에 멋있게 자란 오래된 느티나무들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재실이 있습니다. 장릉 재실은 전사청, 제기고, 안양청, 재실로 구분되어 있다고 합니다. 재실을 둘러본 후 나와 느티나무 그늘을 지나 우측으로 가면 세 갈래 길이 나옵니다. 양옆길이 왕릉 주변을 걸을 수 있는 왕릉 숲길이고 가운데 길이 장릉으로 가는 길입니다. 가운데 길로 가면 능역과 속세를 구분하는 물길을 건너는 돌다리, 즉 금천교를 건너게 됩니다. 바로 신성한 곳임을 알리는 홍살문이 나옵니다. 파주 장릉은 십육 대 인조와 첫째 왕비 인열왕후 한씨의 능입니다. 이곳 장릉은 향로와 어로 양쪽으로 별로가 있어 그리로 걸어갑니다. 비각의 비문에 조선국 인조대왕 장릉, 인열왕후 부자라고 쓰여 있습니다.
또한 장릉은 파주 운천리의 쌍릉으로 조성되었으나 화재와 뱀의 피해로 현재의 자리로 옮기고 쌍릉이었던 봉분을 합장릉으로 만들었습니다. 인조는 반정으로 광해군이 폐위되고 즉위한 후 군사력 강화에 힘썼으나 당시 후금, 나중에는 청나라를 배척하는 애교정책으로 두 차례의 침략을 당하는 수모를 겪기도 하였습니다. 장릉 능역을 돌아 나오니 오른쪽으로 습지와 습지길이 있습니다. 왕릉 숲길은 날파리들이 너무 많아 봄, 가을에 다시 걸어보려고 합니다. 출입구로 나오다가 느티나무 아래에서 쉬고 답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